이천이십이 년 이월 구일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팔 장 오십 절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누가복음 팔 장 오십 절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그리하면 딸이 구원을 얻으리라 하시고. 아멘. 신약성경에서 예수님이 죽은 사람을 살리신 내용이 세 번 나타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누가복음에는 나인성 과부에 알리신 기록이 나타나 있습니다. 또 나사로를 살리신 기록이 요한복음에 나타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인 회당장 야이로의 열두 살 된 딸을 살리신 기록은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이 세 복음서에 모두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경의 모든 일들과 하나님의 모든 말씀이 동일하고 또 귀하게 우리에게 교훈을 주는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공관복음이라고 불리우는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의 세 복음서에 모두 기록하도록 섭리하시는 하나님의 뜻에도 보다 주의를 기울이는 것이 마땅한 일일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은 예수님이 가버나움의 회당장인 야이로와 또 그의 열두 살 된 딸에게 행하신 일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성전을 중심으로 나라를 이루고 있습니다. 또 이 성전에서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를 삶의 다른 무엇보다도 중요하게 생각하였습니다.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아갈 때에 복받는 민족이 되었고 또 모든 나라보다 튼튼하고 부유한 나라를 이룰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때부터 이스라엘 백성이 성전이 아닌 이방의 우상을 중심으로 살기 시작하였습니다. 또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에 집중하기보다 자신의 이익과 또 자신의 미래를 스스로 계산하는 것에 더 많은 시간과 또 더 많은 관심을 보이기 시작하였던 것입니다. 그리하여서 좋은 제물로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것이 아니라 병든 것, 다리를 다쳐서 더 이상 살 수 없는 소와 양의 짐승으로 제물을 삼았고 예배는 더 이상 형식화 되어버리고 말았던 것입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경외하고 두려워하는 마음이 사라지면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은혜에서 멀어지게 되어진 것입니다. 이렇게 성전 대신 우상의 제단을 섬기우고 또 자신의 이익을 우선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결국 바벨론의 포로로 칠십여 년을 보내어야 했습니다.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크게 회개하여서 지금 노예의 삶을 살고 있기 때문에 성전을 지을 수는 없지만 지역마다 회당을 짓고 이 회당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정기적으로 읽고 가르치며 또 기도의 장소로 삼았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칠십여 년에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와 가나안에 귀화하였지만 이들은 여전히 회당을 중심으로 자녀들을 교육하고 또 말씀을 읽으며 기도의 터전으로 삼고 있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의 중심지인 이 회당을 관리하는 관리자가 바로 회당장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야이로는 이 지역에서 가장 큰 도시인 가버나움의 회당을 책임지는 책임자였던 것입니다. 누가복음 팔 장 사십일 절에 보면 이에 회당장인 야이로라 하는 사람이 와서 예수의 발 아래 엎드려 자기 집에 오시기를 간구하니 이는 자기에게 열두 살 된 외딸이 있어 죽어감 이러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밖에 없는 열두 살 된 외딸이 중한 병으로 죽어가고 있기에 이 가버나움의 회당장인 야이로가 예수님 앞에 나와 그 발 아래 엎드리고 또 간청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회당장 야이로에게는 예수님이 자신의 집에 오시기만 하면 자신의 딸을 고치실 수 있다라는 믿음이 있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회당장 야이로의 집으로 이동하는 중에 그 딸이 죽었다는 비통한 소식을 전하였을 때에도 예수님은 오직 믿음만을 강조하고 계신 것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누가복음 팔 장 오늘 본문의 말씀을 살펴보면 아직 말씀하실 때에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이 와서 말하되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선생님을 더 이상 괴롭게 하지 마소서 하거늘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그리하면 딸이 구원을 얻으리라고 믿음을 끝까지 강조하고 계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인간은 죽음 앞에 두려울 수밖에 없고 또 감정의 동요를 일으킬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예수님은 야이로의 이 두려움과 불안을 쫓아내시며 처음 예수님을 찾아왔던 그 믿음을 계속하여 가지고 있을 것을 격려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믿음은 더하여 가는 것이 아니라 이 야이로의 믿음처럼 지켜 나아가야 하고 또 격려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회당장 야이로에게 예수님이 계시었지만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심으로 우리의 믿음을 누가 지켜주며 누구의 지지를 받을 수 있을까요? 요한복음 십육 장 칠 절에 보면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라고 하였습니다. 기도하는 성도는 오늘 하루를 자신의 능력과 힘으로 살아가지 않으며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루를 지내는 백성입니다. 또 기도하는 성도는 오늘 하루를 내 능력과 힘이 아닌 성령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에 의지하는 하루를 살아갈 것을 고백하는 성도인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문제 만난 가버나움의 회당장 야이로가 예수님께로 나아감같이 우리 힘듦과 고난을 가지고 예수님께 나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또 하나님을 예배하는 성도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모이기를 힘써 함께 격려하며 또 서로를 위하여 기도하는 우리 모든 하늘의 교회의 성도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 한날에도 이 믿음을 함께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이 한날에도 우리의 문제와 우리의 힘겨움을 도우시고 또 이 문제를 해결함을 죽은 자를 살리심같이 하실 하나님께 의지하며 또 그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이 한날에도 힘겨움과 또 고난 가운데 살아갈 하늘의 교회의 모든 성도들을 위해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또 죽음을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믿음이 연약하여지지 아니할 수 있도록 더 부르짖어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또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이 하루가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